여기는 볼륨을 넣어보려고 했는데 그래도 그나마 동디가 더 나았다. 이거 수산나를 빼는 게 맞을 것 같지? 그 동그란 눈인가 그거를 못 부수는데 이 수산나가 여기 들어간다고 의미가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차라리 그브를 여기다 5에다가 넣어줄까? 수산나를 여기다가 넣고?
그래.
수산나 넣으면 미아라도 강해지긴 하다고? 아 근데 어제 내가 솔레를 쳐보는데 너무 튕기는 거예요. 미치는 줄 알았어 진짜. 하다가 스트레스 받아서 그냥 때려침. 앨리스랑 마스트 련이가 더 세긴 하거든요 조금 더. 근데 앨리스랑 마스트랑 붙여주는 게 맞나? <laughs> 이렇게 해주지 뭐. 이러고 제일 골아픈. 아 나 여기만 보면 한숨 나와. 그치, 톡톡이도 잘 못하기는 해. 아니야, 나 어제 톡톡이 개 잘했어. 아스카 안 키웠냐고? <laughs> 아니 생각보다 그렇게 재화가 많지 않았어. 그냥 에바 좀 질려가지고 별로 안 키워졌어. 쩔수임.
가볼까?
2분 10초에 저지원 바로 저지하면 사슬 안 묶인다고요?
힘낼게.
환청 준비.
응원해줘.
오 맞아버렸다. <laughs> 아이 뭐야.
무한 탄창 같은 아쉬.
못하겠어.
마구 휘두르는 거야.
시원하게.
아 그냥 아래를 미리 노리고 있다가 이제 오는 거지.
가볼까?
고 힘낼게.
아직이네.
응원해줘.
아우. 그부 딜 낭낭하게 들어갔네? 이거 봐. 지금 여기서 2억 빠지고 이게 32억이었으니까 여기서 5억을 더 쳤어. 이쪽 와가지고 이사 와서. 간다 톡톡이. 모닝 톡톡이 시간이야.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
처리하자. 바로 가겠네.
어우 씨.
준비하고 다 같이 놀아요.
내 로망을 보여주겠수다.
이렇게 이렇게
제법 버티는군. 좀 더 날카로운 검격을. 잠깐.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
이 검으로 모든 것을 베겠네.
잘해보자. 이거 사슬 패턴 잘해보자.
바로 가겠네.
이제 나오지?
준비하고 다시
이거
잠깐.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
발사하고서 나이스.
좀 더 날카로운 검격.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고 다시
제법 버티는군. 좀 더 날카로운 검격. 바로 가겠네.
준비하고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모조리 없애버리는 거요.
이거 20억 뽑을 수 있나?
로망을 위해!
드셔보시죠. 이렇게 이렇게
아 그건 좀 잘하면 뽑을 수 있나?
제법.
얼 안 타면 20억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별 차이 없다. 앨리스랑 마스트랑 묶어주니까 1000만 더 나왔어. 이거 톡톡이를 잘하려면은 내가 운동을 해야겠는데? 헬스장 다니고 운동해가지고 근력을 키워와야겠어. 요령이고 나발이고 일단 내 손목 한 40대 중년 정도 그 나이라 그랬거든요. 그 병원 갔을 때. 지금 60대 된 것 같아. 아 이번에 인시퍼 될까? 또 10% 밑에서 걸치는 거 아니야? 아우 씨.
퀴즈 게임이었네요.
더럽게 안 나와 진짜. 아니 아스카 이거 씨발 닦아준 거 맞아? 야 이년아 니가 처먹은 건 도대체 뭐야? 뭘 먹은 거야? 1000만 올랐잖아 이 새끼 이거 그냥 씨. 아 구스카 버스트 돌리는 거 진짜 아닌 것 같고.
시원세게
뉴비인 줄 알고 헐레벌떡 왔다고. 씨! 댓글 보지 말걸. 수산나 전투력이 수상하다고? 지금 수산나로 어떻게든 토템 해보려고 이악 물고 지금 하는 중이잖아. 이야! 아 담배. 담배? 아니야. 흐름이 끊기는 건 좋지 않아. 아니 진짜 크라운 넣으면은 그냥 40억 나온다고? 저거 진짜예요? 저 크라운이 있어 본 적이가 없어서. 아니야? 고마워. 더 나올 거예요?
여기까지.
이 씨발 잠깐만.
세게 조금 더 시원 이쪽입니다, 지휘관.
누가 변하고 주래. 내가 이렇게 가난내 풀풀 내면서 솔레치고 있을 때 그거보다 더 나온다고?
계속 가보자고. 아쉽지만 시원해. 이쪽입니다, 지휘관.
장난하지 마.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장난하지 마. 이 개가 인생이 너무 험난해. 흐름이 끊겨서 지금 굉장히 열받을 뿐이고 괜찮아. 잘하면 돼.
재장전하겠습니다.
나이스. 아 라피로 하니까 좀 다르다.
아쉽지만 여기까지. 아쉽지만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
그만 지랄. 그만 지랄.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자,
못해 먹겠어. 못해 먹겠어. 아 100만 더 못 친 거야? 어 안 해 안 해. 아니 씨발 이렇게까지 하면서 솔레 해야 되냐고 솔직히. 이냐. 으아 했잖아.
곁에 있어줘서 든든하네요.
했잖아. 이 드레이크야 해줘. 더.
제가 해냈어요.
아이고 13억 안 되는데? 이 덱은 그냥 여기가 이게 제일 고점인가 보다. 드레이크 우코 없을걸요. <laughs> 흑백이 하나만 오버돼 있어요. 아 이거 어떡해. 아, 톡톡이 잘할 수 있겠지? 일단 도핑해. 아 진짜 딱 6개월이에요? 덱 리트를 너무 많이 했더니 그새 손목 아작났어. <laughs> 톡톡이 특 1초라도 젊을 때 더 쌤. True. 얘들아 잘하자. 동디, 흑련, 앨리스, 머시기, 앵커. 어 그래. 화이팅. 아 잠깐 하고 싶은 것이 생겼어. 간단히 할까? 조금이라도 쉴 시간을.
이렇게, 이렇게,
벌써 개조졌죠?
잠깐만 가만히 계시. 만개.
러브 러브 이렇게,
이 검으로 모든 것을 베긴다.
에. 잉. 잉. 밍.
날카로운 검.
<laughs> 명중률이.
이렇게 이렇게.
<laughs> 큰일 났다. 돌아왔다.
아야, 준비하고 다시 완도를
<laughs> 돌아왔다. <laughs> 이야!
이렇게 이렇게 숨었다. 준비하고 다시
잠깐만 가만.
모조리 없애버리는 거요. 로망을 위해. 준비하고 다시 숨었다. 이렇게 이렇게.
한창 그만 채워라. 그만 채우라고 했다.
장의 시그니처 밴 다 같이 완도를 재미있게
이 검으로 모든 것을 해결.
숨었다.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고 다시 준비하고
후.
Love love made 한번 마실까? 이렇게 이렇게 숨었다.
바로 가겠네.
이렇게 이렇게
좀 더 날카로운 잠깐만 가만.
동기야 더 빠르게.
대장의 시그니처 밴 다 같이 완도를 와! 다 같이 놀아요.
바로 가겠네.
딸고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 나 방금 <laughs> 팔뚝에 근육이 파열된 것 같아. <laughs> 아니 잠깐만. <laughs>
다시 이렇게
잠깐만 가만. 바로 11호 만개.
열심히 해.
Love love made power. 준비하고 다시
바로 가겠네.
아, 이거 부숴야 되지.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고 다시
에이, 이야, 어디 갔어? <laughs> 이거 어떻게 또 해?
바로 11호 만개.
더 빨리, 더 빨리.
Love love made 준비하고 재미있게 신나게
처리하자.
예.
준비하고 다시 숨었다. 준비하고 다시 이렇게 모조리 없애버리는 거야.
이.
로망을 위해. 다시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고 다시 이렇게 이렇게
나 10호 갈 거야. 와!
잠깐만 처리하자.
재미있게 신나게 숨었다. 이렇게 이렇게
바로 가겠네.
잠깐만. 방금 순위 떨어지는 소리 들린 것 같은데? 그거 무슨 소리냐고? 앨리스가 움직이는 소리는 났는데 총이 안 나간 소리?
신나게 가겠으라.
파워.
제법 버티는군.
이렇게 이렇게
아, 미친년아. 그냥 할까?
이 검으로 모든 것을 베겠네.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고 다시 숨었다. 이렇게 이렇게
잠깐만 가만. 가무 11호 만개하죠.
숨었다. 준비하고 다시
바로 가겠네.
오!
준비하고 다시
오! 너무 절었는데? 내 손이 또 할 수 있나? 안 맞았으면 20억이라고? 이제 이러고 약발 떨어지면은 자고 내일 할게요.
숨었다.
바로 가겠네.
준비하고 다시
잠깐만 가만. 가무 11호 이 검으로 모든 것을 베겠네.
이렇게 준비하고 다시 이렇게 이렇게
좀 더 날카로운 검격으로. 제법 버티는군. 잠깐만 가만.
비장의 시그니처 밴 다 같이 원더랜 와! 재미있게 다 같이 놀아요. 숨었다.
좀 더 날카로운 검격으로.
어?
이렇게 이렇게
제법 버티는군.
숨었다.
바로 가겠네.
준비하고 다시
잠깐만 가만히 계셔. 가무 11호 만개.
모조리 없애버리는 거요.
좀 더 날카로운 검.
로망을 위해.
바로 가겠네.
아, 잠깐만. 아, 손가락 부상, 손가락 부상. 뭘 분리수거도 계속해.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고 다시 비장의 시그니처 댄 다 같이 원더랜 재미있게 신나게 숨었다 숨었다.
잠깐만 가만. 처리하죠. 바로 가겠네.
이렇게 이렇게
좀 더 날카로운 제법 버티는군.
준비하고 다시
잠깐만 가만. 가무 11호 만개.
Love love 이렇게 이렇게 숨었다.
좀 더 날카로운 검격으로.
준비하고 다시 숨었다.
바로 가겠네. 좀 더 날카로운 검격.
이렇게 이렇게
잠깐만 가만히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다 같이 원더랜 재미있게 신나게 준비하고 다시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고 다시
처리하죠. 제법 버티는 바로 가겠네.
숨었다.
잠깐만 가만. 번호 11호. 만개하죠.
준비하고 다시.
이렇게
준비하고 다시.
좀 더 날카로운 검이야.
이렇게 이렇게.
잠깐만 가만히 계시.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다 같이 원더랜드. 모조리 없애버리는 거야. 로망을 위해.
제법 버티는 바로 가겠네.
이렇게 이렇게.
아, 미친.
잠깐만 가만.
<laughs>
번호 11호. 만개하죠. 바로 가겠네.
준비하고 다시. 한 모금만 마시고 이렇게 이렇게.
좀 더 날카로운 검. 잠깐만 가만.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다 같이 원더랜드. 모조리 없애버리는 거야. 로망을 위해. 준비하고 다시.
바로 가겠네.
아, 왜 이렇게 안 돼?
버티는.
준비하고 다시.
잠깐만 가만히. 번호 11호. 만개.
Love love with power. 이렇게 이렇게
제법 버티는. 좀 더 날카로운 검이야.
이렇게 이렇게.
잠깐만 가만히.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다 같이 원더랜드.
처리하죠.
재미있게 신나게.
좀 더 날카로운 검이야.
준비하고 다시.
바로 가겠네.
이렇게 이렇게.
잠깐만 가만.
꽉 잡아, 꽉 잡아, 꽉 잡아, 꽉 잡아.
번호 11호. 만개.
다 같이 놀아요.
제법 버티는. 바로 가겠네.
준비하고 다시.
나이스!
좋은 전투였네. 다음엔 더 강한 것과 붙어보고 싶군.
와, 이번에 톡톡이 좀 저런 부분이 많았는데, 야, 톡톡이를 열심히 해도 앨리스는 <laughs> 흑련한테 따이땅하네. <laughs> 아, 빡셌다. 더 안 한다. 난 더 못해. 인시포 소감 미리 말씀해달라고요? 아, 예. 시청자들의 수많은 채찍과 커피 그리고 담배, 그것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께 감사하다고 말할까 말까 어쨌든 감사합니다. 사슬컨 피하라고 얘기해줘서 고맙다. 예상 90억 같다고? 조용. 나도 90억 찍을 수 있어. 나쁜 말 참기. 응? 순위수가 왜? 마음대로 하세요. 그렇게 살아. 팍 하기 싫어지네.
빛을 향해.
코어는 나만 치지. 코어 배웠어요. 우리 할배들한테.
빛을 향해.
이렇게 열심히 쳐도 7억이네. <laughs> 163초 동안 모든 행동 없었다고? 님 뭐 마스트예요? 오전 10시부터 트롤링을 할 생각을 다 하셨지?
바이퍼는 매독이 아니라고? 아직 경험이 없다고? 라고 본인한테만 구라쳤을 수도 있어요. 얘 봐, 핸드폰을 이렇게 달고 사는데 뭐 하겠어 이거.
자기야, 이걸로 나 대신 메시지 한 개만 보내줄래?
이러는데 매독이 없. <laughs> 이그조틱 스쿼드의 작전 참모 새, 치, 혀와 새끼를 무기로. <laughs> 아니 설명이 왜 이렇게 짜쳐? 새끼를 무기로 아우터림 내 온갖 인간 군상을 뜻대로 주무르고 있다. 뭘 주물러? 브리드는 진짜 뭐임? 와. 어? 아니 브리드 스킨이 이렇게 있어? 진짜 별론데. 뭐야 뭐야 뭐 이거. 아니 잠깐만. 아 이거 흉통에 불알이 달려있는. <laughs> 아 이건 좀 낫다. 아니 말이 저급하다니. 그냥 그 의학 용어대로 <laughs> 고환.
브리드는 스킨 안 입힌 게 옆으로 손 집어넣는 천박한 상상돼서 더 좋음.
<laughs> 어허. 감사합니다. 그 고환 드립은 처음 듣는다고요? 에이. 나 말고 다른 저런 생각해본 분이 또 계실걸?